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 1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CBT 복원문제 출제 내용을 추가로 반영해서 업데이트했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과 고정 댓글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최저임금 적용 범위입니다. 근로자를 사용하는 모든 사업, 사업장에 적용됩니다. 자, 예외요. 동거하는 친족만을 사용하는 사업, 그러니까 외부인이 하나도 없는 가내수공업을 말하는 거고요. 가사사용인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선원법 적용받는 선원 그리고 선박의 소유자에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월 환산액 산정이요. 당연히 시간급 최저임금액에 시간수를 곱하면 되죠. 해당 연도 시간급 최저임금액에 1개월의 최저임금 적용 기준 시간수를 곱해서 산정합니다. 최저임금액 산정의 특이한 경우입니다. 먼저 수습 중에 있는 사람 중에서 아직 3개월이 안 된 사람, 3개월 이내인 사람의 경우는 최저임금액의 100분의 10을 뺀 금액, 그러니까 90%로 최저임금액을 정할 수 있습니다. 도급제 근로자요. 도급제 근로자 중에서 근로시간 파악이 어려운 경우, 자, 이 경우에는 해당 근로자의 생산고 혹은 업적의 일정 단위에 의해서 최저임금액을 정합니다. 최저임금 결정 절차요. 먼저 최저임금위원회에서 심의하고요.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겁니다. 기획재정부 장관이 정한다. 이거 오답입니다. 임금의 최저 수준 정하고요. 사용자에게 그 이상의 임금을 지급하도록 강제함으로써 임금 근로자를 보호하려고 하는 겁니다. 최저임금 적용을 받는 사용자는 최저임금액을 근로자가 널리 볼 수 있도록 게시하거나 혹은 그의 적당한 방법으로 근로자에게 널리 알려야 됩니다. 최저임금의 시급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항상 최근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25년에 시험 본다 그러면요, 25년 시급인 10,030원 그리고 인상률 1.7%, 자, 요거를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이론 파트입니다. 교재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2200여 개의 필요한 모든 문제를 주제별로 모았습니다. 이론서와 문제집을 한 권으로 완성한 문제 기반 학습지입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